9월 29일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laughs> 이때까지만 해도 게임이 재밌었는데 그 뒤에 뭐가 안 됐나봐. 그래서 신보석 개패고 싶다까지 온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해명의 시간을 조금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커뮤니티를 한동안 보지도 않다가 최근에 유튜브 활동 다시 시작하고 개인 방송 또 열심히 해야지 라고 마음먹은 뒤로 커뮤니티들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복귀하고 나서 생각보다는 좋은 얘기들만 가득해가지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갑자기 와, 나 깜짝 놀랐어. 이 제목이 신보석 개패고 싶다는 거야. <laughs> 내가 이게 물론 커뮤니티에서는 이 정도의 워딩이 조금 흔한 일이지만, 야, 제가 오랜만에 이게 모니터링 하면서 보다 보니까 신보석 개패고 싶다, 너무 놀랐어요. 와, 씨, 야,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개패고 싶다가 나올까? 그래가지고 제가 들어가서 봤어요. 이렇습니다. 아, 신보석 개패고 싶다. 리턴 후멜스 23챔스 질레 건장두오 추천하길래 써봤는데 이렇게 그냥 써놨더라고. 야, 이걸 그냥 이렇게 뭐 시읍 비읍도 아니고 시발을 그냥 써놨어. 내가 보면서 너무 놀랬는데 추천수가 63인 거야. 일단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댓글들이 시원하게 박아버리네. 아니 설마 그런 걸 추천했겠어 하고 보고 왔는데, 아, 이런 얘기도 있고, 후멜스는 괜찮은데 질레는 안 써봐서, 누가 센터백에 건장을 쓰냐, 똥인지 된장인지 맛봐야 아냐, 건장 듀오는 브레이크 없는 8톤 8톤 트럭 그 자체네. 실명 받고 개패고 있다는 거 웃기네. 신보석 유튜브에서 무조건 언급되겠네. 닉 못 읽게 하려고 한자까지 완벽 했으나 죽음의 패스님께서 비례물동이라고 남겨줬습니다. 실제로 제가 요거 몰랐어요. 저 뭐 이거 못 읽습니다. 제가 한자를 못 해가지고. 제가 한자 5급 자격증이 있는데 못 읽어요. 뭐 믿고 해라부터 해가지고 안 써보고 하는 거 티가 난다부터 해가지고 온갖 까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막 대중적이기보다는 주관이 조금 있다. 퍼터, 타게터 다 제가 만들었는데 대중적이기보다는 주관이 조금 있다. 아, 너무 슬픈 얘기들입니다. 원조 똥물리에다. 그 조합 써보고 <laughs> 영상 올리는 거냐. 그래도 몇 명 있습니다. 학다리 태클에서 좋다 등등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슬펐어. 그래서 제가 이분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분의 작성글을 봤어요. 9월 29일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뮌헨을 색다르게 제로톱으로 즐기는 중. 질레와 훔멜스를 정말로 쓰고 있었고요. <laughs> 이때까지만 해도 게임이 재밌었는데 그 뒤에 뭐가 안 됐나봐. 그래서 신보석 개패고 싶다까지 온 거죠. 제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포백 수비에서 윙백을 쓰는 행동은 본인이 챔피언스급의 그 정도 레벨이 되거나 아니면은 진짜 나는 골 먹히는 거 상관없이 다 꽁할 거야, 이런 정도의 레벨이 돼야만 쓸 수 있어요.
센백 둘 놓고 윙백 쓴다? 저도 윙백 쓸 때는 5백을 쓰면서 센터백 3명 세웁니다. 왜냐면 이게 수비가 안 돼. 이게 LB, RB랑 LWB, RWB 차이가 뭐냐면 LB, RB는 그래도 좀 좁혀지는데 LWB, RWB는 넓게 벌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가운데에 3명이 들어가줘야 이게 커버가 돼. 플러스 요즘같이 전원 공격하는 메타에서는 이 측면 윙어들까지 내려와서 수비를 해줘야 윙백 자리가 커버가 돼요. 근데 심지어 이거 지금 LF, RF잖아. 그러니까 측면 수비가 이 게헤이루와 랑밖에 없는데 얘네를 심지어 올려놨네? 근데 센터백은 지들끼리만 뒤에 있는데 느린 애들이네? 요러니까 이게 플레이가 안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안 돼요. 요거는 <laughs> 그래서 그냥 신보석 개패고 싶다보다는 전술을 한번 바꿔보는 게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말 나온 김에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좀 지켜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좀 전술상에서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일단은 수비 구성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LWB, RWB를 쓰려면 센터백이 3명이 돼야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이게 만약에 안 되잖아? 나는 포백에서 쓰고 싶어가 되려면 두 번째 안으로 뭐가 있냐면은 최소 투볼란치는 돼야 돼요. 최소. 그러니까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이야. 이게 안 되면 윙백이 벌어져 있고 올라가는 라인업에 대해서 역습에 대한 커버가 전혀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가 전제 조건이 돼야만 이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번 건장 혹은 느림 수비를 쓰려면 수비 라인 전체가 내려앉아야 합니다. 지금 하신 거는 작년 투엘 같은 느낌이에요. 다이어 쓰고 수비 라인 끌어올린 다음에 김민재 네가 못했잖아 라고 하는 것과 거의 유사한 선수 구성과 전술이기 때문에 요거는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할 거면은 여기에 풀터백이 들어가야 돼요. 풀터백이. 세 번째, 원볼란치 LWB, RWB는 무슨 얘기냐? 이게 본인은 의도를 안 하셨겠지만 수비를 하지 않겠다라고 간접적으로 제시하신 거다. 원볼란치에다가 얘네들 윙백이면 이거 얘네 중민대 그럼 얘네 4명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 있을 건데 애초에 훔멜스 질레 둘로만 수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수비 포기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막 여러분들 막 유튜버들이나 게임 잘하는 사람들 이렇게 쓰죠. 그거는 그들이 수비를 잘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의 수비 실력으로는 하실 수가 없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실력 향상하시고 저는 쓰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미드 구성 설명드릴게요. 미드 구성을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일단 고레츠카, 톨리소, 마테우스 조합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잘못된 게 있죠. 뭐냐? CDM 이라는 원볼란치를 쓰려면 원볼란치는 홀딩이어야 한다. 홀딩 선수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활동량 안 좋은 애들, 느릿느릿한 애들, 차라리 다이어나 뭐 로메오나 발락이나 요런 친구들로 가야지, 고레츠카 같이 이제 딱 열심히 뛰는 애들이 들어가면은 여기가 또 없겠지. 근데 톨리소가 상대적으로 수비력이 딸리지. 그러니까 사실상 마테우스 혼자 해야 되는데 마테우스는 거의 뭐 3-3급의 움직임 나오기 때문에 올라왔겠지. 그러면 이게 수비가 안 돼요. 수비력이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그리고 이제 중미 같은 경우에는 원볼에 투중미로 간다 했을 경우에는 무조건 빨라야 합니다. 더 빨라야 돼요. 더 빨라서 더 많이 움직여서 얘네가 뒤에 그냥 버티고 서 있을 때 얘네 커스 잡아가 중미 커스 잡아가지고 쭉쭉쭉 내려오는 움직임으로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볼은 나가는 순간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걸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공격수는 이제 가능하면 중앙 측면 조합을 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중, 중, 중 가면 게임이 엄청나게 어려워진다. 왜냐면 옛날에 이제 LF, RF, ST 이런 거 먹힐 때는 뭐냐면 B용이랑 ZW가 말도 안 되게 사기였을 때라서 얘네한테 Q 눌리면은 중앙에서 얘네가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공간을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 정도 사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중중중 가면 정말 가운데만 있어. 이 LF, RF가 측면으로 벌리는 빈도가 상당히 낮단 말이야. 그래서 이분이 내가 봤을 때 어떻게 게임이 어려웠을 거냐면은 가운데에서 주고만 받다가 줄 데 없어가지고 뒤로 빼거나 측면 돌렸는데 뺏기지? 그럼 톨리스 늦게 내려오지? 마테우스 올라가 있지? 고레츠카도 올라가 있지? 그러면 느려 터진 훔멜스랑 질레 둘 빼고는 여기 아무도 수비가 없겠지? 상대 스루패스 찌르겠지? 먹혔겠지? 요렇게 먹혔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먹혔을 거라 요런 식으로 조합을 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교훈 1번, 선수 리뷰나 선수 추천을 볼 때는 좀 더 확실하게 보자. 두 번째, 전술과 선수의 조합에 따라서 선수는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 패고 싶다. 제가 말한 대로 해보시면은 저를 덜 패고 싶으실 겁니다.